엎드려 자면 주름 악화와 동안침 치료. 2015년 4월 22일 슬로베니아 연구팀이 수면 자세에 따라 얼굴 주름이 악화된다는 걸 KBS 실험으로 입증해 보였다. 30분 동안 책상에 엎드려 자듯이 유리판에 엎드려 자보니 얼굴의 광대뼈가 입가, 아래턱까지 눌렸고 눈 밑 주름과 코 옆 주름이 진하게 생겼다. 쿠션을 사용한 경우엔 얼굴에 닿는 부위가 더 넓어서 눈 밑 주름뿐 아니라 눈꼬리 주름까지 길어진 걸 확인했습니다. 피부과 전문의에 따르면 자세에 의해서 일시적으로 주름이 생길 수 있습니다. 피부는 금방 회복되지만 장기간 오랜 시간에 걸쳐서 똑같은 자세가 생길 경우에는 주름이 악화되고 그런 경우에는 고착화될 수 있다. 해결책으로는 잘 때는 얼굴이 눌리지 않도록 똑바로 눕고 낮잠을 자더라도 목 쿠션을 활용해 의자에 뒤로 기댄 채 자는 게 좋다. 옆으로 자더라도 방향을 번갈아 바꿔주면 눌리는 압력을 최소화해 주름이 쉽게 생기는 속도를 늦출 수 있다. 이미지한의원에서 시술하는 동안침도 SMAS를 자극해서 팔자주름이나 눈가주름, 기타 주름을 없앨 수 있다. 필자 생각에는 평상이 웃는 얼굴을 하고 주름관리를 해야 한다고 본다. 또 피부톤이 밝아지고 모공이 줄어드는 mtm침 치료도 좋아지게 할 수 있다.